이번 주 금요 심야 부흥회는 대영교회 고유식 목사를 강사로 은혜의 시간을 갖습니다. 특송은 3교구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역장 모임 및 통일선교학교가 오늘 4부 예배 후 본당 은혜홀에서 통일소망선교회 이빌림 목사를 강사로 진행됩니다. 학습 세례 입교식이 오늘 2부와 3부 예배 시간에 진행되며 유아 세례식이 5월 6일 주일 3부와 4부 예배 시간에 진행됩니다. 부부 1일 세미나가 5월 13일 주일 결혼 1년에서 10년차 부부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많은 지원 바랍니다. 5월 5일 토요일 카페드림은 쉽니다. 카페드림 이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현재 북구 주민들과 북구청 직원 등 많은 외부인들의 이용이 늘어남에 따라 다음과 같이 협조를 구하오니 아래의 내용과 주보를 참조하시어 대영교회 중직, 재직, 성도로서 부끄럽지 않은 품격 있는 말과 태도로 카페드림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